안녕하세요. 제이에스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이 부분 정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넓이 두 번째 파트 정적분 활용 2라고 생각을 해주면 된다. 내용 자체가 이제 넓이에 대한 내용이 많이 나오니까 선생님이 그냥 넓이 두 번째라고 지정을 해봤다. 자, 첫 번째 어떤 형태를 한번 해볼 거냐면은 우리 좀 특이한 형태가 나온다. 여기에 함수가 있고 여기 접선, 함수와 접선 간에 이루고 있는 여기 있는 요 넓이 값이 무진장 구하고 싶다. 이 넓이 값이 무진장 구하고 싶다. 그래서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 그러면 이거 어떻게 구할 것이냐 라고 하는 건데, 간단하게 표현은 이렇게 해주면 된다. A부터 B까지 여기 함수를 fx라 그러면 얘는 B점에서의 접선이 되는 거니까 그냥 fx 마이너스 접선, fx 마이너스 접선, 그 다음에 dx, x에 관해서 적분을 할 거니까 표현을 이런 식으로 따라와 주기만 하면 된다. 그런데 이 접선을 구하는 것 자체가 우리 미분 활용이었지. 그치? 그래서 미분 활용이 또 나온다. 그러니까 이런 문제 하나를 딱 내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겠지. 그러니까 너네가 문제를 안 풀어보고 대략 아, 저 정도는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고 넘어가 버리면 이 나중에 손이 안 움직인다. 내용은 알아도 이게 손이 잘 안 움직이네. 그래서 필수적으로 문제를 조금 많이 풀어봐 줘야 된다. 속도를 줄이기 위해서 표현을 해준다. 그런 얘기였는데, 자, 그런데 좀 특징이 있어. 이거를 좀 한 방에 가는 방법은 없을까? 한 방에 가는 방법은 없을까? 있다! 있다. 이렇게 함수와 직선, 접선 형태가 나왔을 경우에만, 접선 같은 경우가 나왔을 경우에만 쓸 수가 있는데, 여기 있는 이 3차 함수를 선생님이 ax제곱 플러스 bx 세제곱이죠? 세제곱 bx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라고 했었을 때 이거 넓이를 한 방에 구하는 방법, 한 방에 구하는 방법 추천은 하지 않지만 12분의 최고차항계수 절대값 a에, 자, 여기 b라 그랬는데 선생님이 앞에 공식 외웠던 거랑 똑같게 해주기 위해서 여기를 알파, 베타라고 지정을 해볼게. 그럼 여기가 베타 마이너스 알파 몇 제곱일까? 4제곱. 이렇게 해주면 된다. 앞에서 했던 거 어떻게 되는 거였지? 앞에서 했던 거? 앞에 있던 넓이는 6분의 절대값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 세제곱이었지. 얘는 어떨 때 쓰는 거야? 2차와 축이랑 할 때나 2차와 1차 할 때나 2차와 2차 할 때 이렇게 쓰는 거였지. 얘는 지금 3차와 접선. 3차와 접선이 나왔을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한다. 3차와 접선. 3차와 접선이 나왔을 때는 이런 식으로 한다. 이게 공식인데, 선생님 추천, 이 상태 그대로 접선을 구해서 푸는 것도 한번 해보시고, 이 공식을 이용해서 푸는 것도 한번 해보시고, 두 가지 전부 추천한다. 두 가지 전부. 그런 얘기였어. 이런 얘기였고, 자, 우리 다음에 해볼 것은 이렇게 이 여기 넓이가 같다, 넓이가 같다라는 요 표현을 가지고 문제를 푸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거야. 넓이가 같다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있고서 3차 함수 모양이지. 3차 함수 모양. 여기 알파, 베타, 감마까지라 그랬을 때 알파부터 베타까지 넓이랑 베타부터 감마까지의 넓이가 같다. 그러면 이 문제를 어떻게 풀 것이냐 라는 얘기야. 딱 보는 순간 너네들이 이렇게 생각할 때, 아, 선생님, 전 이 문제 풀 수 있습니다. integral 알파부터 베타까지 fx dx와 integral 베타부터 감마까지 fx dx가 같다라고 해주면 되죠. 땡! 땡. 왜 틀렸을까? 선생님, 음수를 안 해서 틀렸군요. 땡! 왜 틀렸을까? 흔히 이렇게 할까봐 지금 이 형태의 문제를 내보내고 있는 거야. 응? 이렇게 풀까봐, 이렇게 풀까봐. 절대 이렇게 풀지 않는다. 절대 이렇게 풀지 않는다. 자, 봐봐. 여기 넓이를 지금 S1이라고 하고 여기 넓이를 S2라 그러면 지금 크기는 같은데 부호가 반대인 형태인 거잖아. 그치? 그러면 알파부터 감마까지 한 방에 넓이로 뛰면 어떻게 될까? 한 방에 뛰어버리면 integral 알파부터 감마까지 fx dx 이거 해버리면 어떻게 될까? 한 방에 크기가 같은데 부호가 반대야. 그거를 그냥 싹 더해버렸어. 그럼 뭐 될까? 0 되겠지. 응? 이거 하겠다는 얘기야. 이거. 응? 이렇게 해주겠다는 얘기야. 절대 따로따로 넓이에서 선생님 음수배하면 이거 뭐 어떻게 되겠군요. 이렇게 하지 않는다. 알겠지? 한 방에 뛴다. 한 방에. 지금 보면은 곡선과 축으로 해놨는데 곡선과 곡선으로 할 때도 마찬가지야. 우리 어제 예시를 든 거 이렇게 이렇게 있고 이차함수로 들어볼까? 이차함수 이렇게 여기 fx, gx 이렇게 여기 마찬가지로 알파, 베타, 감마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요 넓이와 요 넓이가 같다. 그러면 여기 틀린 풀이처럼 하려면 너네 어떻게 풀겠어? 선생님 알파부터 베타까지는 f가 위에 있으니까 f 빼기 g를 할 거고요. 여기서는 g 빼기 f를 한 다음에 둘이 같다 해주면 되겠네요. 그게 아니라고. 어떻게 한다? 얘도 얘도 그냥 알파부터 감마까지 쭉 뛴 다음에 어떻게 뺀 다음에 dx를 해도 0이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 얘가 무슨 얘기냐면 f 빼기 g를 하든지 g 빼기 f를 하든지 전부 다 0이라는 얘기야. 이유는 위에를 f로 잡으면 얘가 양수, 음수 될 거고 위에를 g로 잡으면 여기가 음수, 여기가 양수 이렇게 될 거잖아. 그치? 양수 더하기 음수 하나, 음수 더하기 양수 하나. 결과값은 어떻다? 그냥 는 0 되시겠다 라는 그런 얘기야. 그래서 넓이가 같다라는 표현이 나왔을 때 이런 식으로 푼다. 이런 식으로 푼다 해놓고 응용 버전 한 가지만 더 해보도록 할게요. 응용 버전 한 가지.
자, 응용 버전이 바로 이런 형태야. 무슨 얘기냐? 자, 다음에 S1, S2의 넓이가 있는데 넓이의 비가 1대2다 라고 표현이 나와 있어. 1대2다. 그러면 여기서 너네가 선생님 저 정도는 저도 할 수 있겠습니다 라고 한 친구들, 그럼 이 문제 어떻게 푸는지 봐봐. 너네가 어떻게 푸는지 봐봐. 자, 선생님 이거 S1이라고 하는 건 0부터 A까지 fx dx고요. 네. A부터 3A까지 fx dx를 해주는데 음수네요. 마이너스 달아준 게 1대 2입니다 라고 하면 난 역시 너무 잘해요 선생님은. 틀렸어. 해도 되는데 남들 다 풀고 이미 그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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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 풀고 있을 때 너는 이 문제만 풀고 있을 수도 있어. 이 넓이가 같다는 걸 어떻게 응용할 수도 있는 거냐면은, 자, 이런 얘기야. S1과 S2가 1대 2다. 다른 말로 S2가 S1보다 지금 값이 2배가 크다는 얘기지. 2배. 그리고 2차 함수 모양이잖아. 그러면 S2를 딱 절반을 쪼개버리는 거야. 절반. 절반. 그러면 선생님이 색칠한 요 검은 부분이랑 선생님이 칠한 여기 있는 요 빨간 부분의 넓이가 어떻겠어? 어떻겠어? 똑같겠지. 왜? 2배 하면 같아지는 넓이를 반을 쪼개버렸잖아. 그치? 반을 쪼개버렸잖아. 그 다음에 여기 A랑 3A니까 여기 중간값이 얼마? 2A구나. 요거 2A구나. 그러면 여기처럼 푸는 게 아니라, 이렇게 풀어야지. integral 0부터 2A까지 fx dx 한 게 얼마다? 0이다. 이렇게 풀겠다는 얘기야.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 굳이 1대2가 아니고 뭐 1대 3이다 그러면 이거 내분점 해가지고 1대 3으로 해가지고 구하면 되겠네. 1대 2, 1대 2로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지. 그치? 응용은 어떻게 나오든지 풀 수 있어. 이 넓이가 같다는 걸 응용하면은 같은 값, 양의 넓이, 음의 넓이가 같다? 합치면 0이 되겠구나. 이걸 이용을 해야지 무조건 넓이가 같다라는 표현은 해놓으면 0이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얘기야. 알겠지? 넓이가 같은 걸 이용해서 계산을 최대한 줄여 나가야겠다. 그 생각을 가지고 여기를 대해주면 되겠다. 그런 내용이었어.